네이처하이크 동계 침낭 캠핑용품 리뷰 판매율 TOP3. 네이처하이크 야외 캠핑 코튼 겨울 침낭은 정말 훌륭한 선택이에요. 경량으로 제작되어 휴대성이 뛰어나고 따뜻함이 유지되어서 겨울철 캠핑에 딱입니다. 여러 리뷰에서 이 침낭의 보온성이 특히 강조되었고 코튼 소재 덕분에 부드럽고 편안한 수면을 경험할 수 있었던 점도 인상적이에요. 봉투형 디자인이라 몸을 충분히 감싸줘서 안정감도 느껴집니다. 사계절 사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이죠. 캠핑을 사랑하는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. 네이처하이크 L150 침낭은 정말 가벼워서 캠핑에 완벽해요. 봄, 여름, 가을에 모두 사용할 수 있어서 계절에 구애받지 않고 활용할 수 있답니다. 코튼 소재로 피부에 부드럽고 편안한 착용감이 느껴져요. 무엇보다 방수 기능이 있어 비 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쓸 수 있어 좋았어요. 접합 가능하다는 점도 매력적이어서 친구와 함께 사용할 때 유용하답니다. 신장이 1.8m 이하인 분들께 딱 맞는 사이즈로 짐도 가볍게 챙길 수 있어 캠핑의 필수 아이템으로 강력 추천합니다. 이번에 사용해본 네이처하이크 경량 미라 침낭은 정말 대박이에요. 캠핑을 자주 가는 저에게 필수 아이템으로 자리 잡았답니다. 따뜻함은 물론 가벼운 무게 덕분에 이동 시 부담이 없어요. 봉투형 디자인이라 몸을 쏙 감싸주니 편안한 수면을 보장해줍니다. 봄과 가을에 특히 잘 어울리는 온도 조절 기능도 마음에 들어요. 화학 성분이 없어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점도 good. 이 침낭 덕분에 야외에서도 아늑한 잠자리를 즐길 수 있어 행복해요.